우리는 무언가 꾸준히 그리고 성실히 그것을 열심히 오랫동안 하는 사람이 무언가 이룰 것이다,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. 왜 알고 있을까요? 왜 우리는 그것이 성공을 이룰 것이다 라고 알고 있을까요? 부처님께서는 우리를 업보 중생이라 했습니다. 업의 과보를 받는 중생이다. 그 업의 과보란 우리가 나쁜 업에 따른 그 나쁜 업을 받는다, 이것만이 아닙니다. 좋은 업에 따른 좋은 과보를 받는 것도 업보 중생입니다. 자, 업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행동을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. 내가 꾸준히 오랫동안 성실하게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했을 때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건 우리가 업보중생이기 때문입니다. 그 업이라고 하는 게 과보를 계속 실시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예요. 내가 열심히 지금 하는 것이 양자 얽힘에 의해서 내가 지금 계속 계속 어떤 일에 대해서 그것이 나쁜 일이 아니고 나 자신을 위한 일이라면, 실제로 진리에 따른 나 자신을 위한 일, 남을 해끼치는 일이 아니라면 그것은 반드시 내가 해낼 수 있는 모든 것을, 그것이 얼마큼 오랫동안 얼마나 지속하게 꾸준하게 성실하게 할 수 있느냐의 문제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아미타 부처님이 극락세계를 만들었다. 이거 아시죠? 이것도 아미타 부처님이 얼마큼 성실하게 꾸준히 오랫동안 하셨을까요? 그 원을 세워서 그렇게 만들어 내신 겁니다. 이것도 가능한데 우리는 내가 지금 이룰 수 있는 성취를 내가 얼마큼 성실하게 꾸준히 오랫동안 했느냐가 내 업의 과보를 받는 그 시절 인연이 언제 오느냐의 차이일 뿐이지 반드시 온다는 거죠. 그렇게 우리는 업보 중생임을 알고 내 업을 어떤 업을 쌓아갈 것인가, 이것을 내가 깨달아서 알아서 그것을 알아가는 것이 진리입니다. 내 우주를 내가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인가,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움직이면 어떤 과보에 의해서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를 우리가 아는 것이 진리라는 거예요. 이게 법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영이 그렇게 만들어내는 걸 법신, 만들어내고 있기에 법신이라고 하는 거죠. 그러니 여러분, 우리가 업보중생임을 안다는 것은 내가 지금 어떻게 무엇을 얼마큼 꾸준히 오랫동안 할 수 있느냐, 이것에 따라서 여러분의 성공과 여러분의 모든 것은 결정되고 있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